실크스킨의 진면목. 이 제품 하나면 끝. 고민 끝내는 리뷰. 이 제품은 더클래스 실크스킨 퀵디테일러입니다. 이 제품은 오백 밀리리터 용량으로 제공되며 베이지 계열의 액상형 스프레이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. 사용이 간편한 분무기 디자인 덕분에 차량 외부에 쉽게 사용할 수 있는 특수목적 코팅제입니다. 이 제품은 발수용, 오염 방지용 등 다양한 용도로 활용 가능하며 금속, 고무, 플라스틱 등 여러 표면에서 광택을 내는데 효과적입니다. 소비자들은 이 제품의 편리함과 슬릭감을 높이 평가하며 작업 후에는 만족스러운 광택을 경험할 수 있다고 합니다. 또한 어린이 보호 포장 대상이 아니며 안전 기준에 적합하다는 점도 안심할 수 있는 부분입니다. 단점으로는 가격이 다소 높은 편이라는 의견과 지속성이 짧다는 지적도 있었습니다. 하지만 일반적인 세차를 자주 하는 분들에게는 충분히 가성비가 좋은 선택이 될 것 같습니다. 세차에 관심 있는 분들께 추천드립니다.